바로 하셔야지 왜 도망갔다 다시.
처음에는 내가 죄진 것처럼 생각해.
경황이 없어서.
아니 그런 얘기가 있잖아. 일단 도망가고 보자 뭐 그런 얘기가 있었다니까 그 당시에.
팽현숙 씨한테 키스를 하면서 뭔가 죄의식은 있었지. 그러니까 그냥 반사적으로 도망간 거 아니야?
아, 예리한 질문은.
맞아요. 그때 그 당시에 제가 결혼을 안 한다고 그랬어요. 결혼 생각도 없고. 근데 자꾸 피하는데 우리 집에 찾아와가지고 막 울고 우리 엄마한테 무릎 꿇고 결혼시켜달라고 그러고 막 그러니까 그때 이제 강제로 막 나를 키스하고 막 그 결혼 날짜도
그러다 경찰 나타나니까 도망간 거네.
경찰을
이제 퍼즐이 짜맞춰지네요.
준비시킨 것 같아.
왜 그런가 했어요.
자, 우리 먼저 그러면 예, 규영 씨 먼저.
최양락 씨.
남자 중에 남자 최양락 씨.
최악의 날이 최고의 날로 바뀌었다고요?
글쎄 뭐 최고까지는 아닌데 하여튼 정말 최악의 날이었는데 본의 아니게 예, 전화위복이 돼서 최고의 분위기가 되더라고요.
전화위복이 돼서. 오, 예. 어떤
옛날에 그 SBS 슈퍼차 부부라고 김학래, 임미숙 씨 부부하고 부부가 역할을 바꿨어요.
두 부부가 같이 했어요.
맞아.
저는 임미숙 씨가 부인이고 김학래 씨는 이제 팽현숙 씨가 부인이고. 그래서 그 트럭에서 배추 팔고 무 팔고 뭐 그거 재밌었어요.
네.
근데 그 겨울이었는데 그걸 일산 탄현에서 녹화 SBS 촬영을 끝나고 저녁 한 8시쯤에 이렇게 딱 나오는데 그날 아우 진짜 몇십 년 만에 폭설이 내린 거예요.
눈이.
예. 근데 우리는 그때 암사동에 살았었거든요. 좀 먼 편이죠.
예.
야, 뭐 완전히 마비예요.
예.
도로 기능을 상실했어. 뭐 차가 내 앞으로 쳐다보고 있고 뭐 사람도 없고 뭐 가로수에 처박혀 놓고 뭐 완전 마비예요. 그래서 저 다리를 건너서 올림픽 도로는 좀 나을까 했는데 다리 건넜는데 또 한참 걸리고 건너왔어요. 근데 그때가 이제 그 강서구청 쪽 이쪽에 넘어와서 그런데 보니까 벌써 12시간 넘은 거예요.
예.
그러니까 4시간 반, 5시간 되는 거예요.
움직이지 않아.
일산 탄현에서 여기 오는데.
거기 강서구까지.
이제 절반도 안 왔는데 걸렸네요.
그러니까 거의 부산 가는 거리죠.
예.
그러니까 녹화 끝나고 제가 운전하고 애엄마 이제 옆에 있는데 아, 근데 사이도 별로 안 좋았었는데 아우
뭐가 또
짜증이 나고 더 이상 못 가겠어요.
아, 그렇지.
그래서 약간 근데 이 상황에서 굳이 집에까지 갈 이유는 없다. 내일 뭐 오후에 스케줄 있으니까. 근데 가다 보니까 모텔이 있어요.
모텔.
네, 모텔. 그래서 그러면 너무 지쳐가지고 졸리고 여기서 그냥 자고 아침에 가자. 그래서 일단 받쳐놓고 뭐 남바 가려준다고 그러더라고. 모텔 종업원에서 우리는 안 가려도 된다고. 왜 가려?
최양락 팽현숙 씨인데 왜 가려고?
자동차 남바.
예.
가리지 말라.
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우리 부부가 결혼해가지고 집 놔두고 또 서울 시내에서 모텔을 간다는 게 얼마나 웃겨요.
그렇죠.
그래서 둘이 어쨌든 갔어요. 처제집 때문에. 갔더니 우리 집이랑 완전히 또 분위기가 틀리더라고요.
맞아. 그게 분위기 바꿔줘야 된대.
그래서 왜 이게 분위기가 틀릴까? 조명 관계 같아요.
아, 조명 관계.
조명도 벽지, 뭐 이런 장판 이렇게 달라지면 아무래도.
분위기가
해가지고.
분위기가 색깔이 다르지.
그래서 아우 지쳐가 이렇게 있다가 애 엄마도 또 틀리게 보이고.
달라 보여.
달라 보이고.
조명이.
예, 조명이.
못 보던 아가씨 같이 보이고.
예, 완전히 느낌이 달리. 집안에서 이렇게 대충 이렇게 그런 여자가 아니에요. 그게 눈이 폭소리 내려가지고 그날 집에 안 가고 그 정상적인 부부가 모텔 잡아가지고 아주 행복하고 격렬한 그런 아름다운 마음을 보냈어요.
야, 오랜만에 데이트하셨네. 정말 좋으셨나 보다 그날 밤에.
예.
진짜 최악이었는데 최고로 바뀌었.
그래서 야 이거 결과적으로 본의 아니게 최악의 아주 모든 사정이 최악이었는데 아침에 개운하게 이렇게 또 집에 가서 많이 서로 사정이 또 이렇게 좋아졌더라고요.
그러네.
부부들도 오랫동안 있다가 가끔씩, 가끔씩 분위기 장소를 바꿔주라고.
우리 그게 처음이었으니까요.
그런 거 있대요.
예. 또 한 번은 제가 상을 받았어요. 좀 큰 상을 받았는데 그때 뭐 아유 상 받았으니까 어디 뭐 놀러 가자 그래서 호텔 나이트클럽을 갔어요.
연말에.
우리 동료들하고 다. 근데 애엄마도 이제 참석을 했고 근데 애엄마는 술을 전혀 못해요. 저는 그냥 뭐 축하한다고 다 따라주는 거 그냥 이렇게 먹는데 애엄마는 그냥 물만 먹고 있으니까 그때 이제 신동엽 씨가 뭐 활동 많이 할 때는 아니었는데 아 형수님 오늘 같이 좋은 날 아 이게 뭐예요 술 한 잔 받아야 된다고 전혀 술을 못 하는데 양주를 한 세 잔을 먹었어요.
양주. 세 잔.
애엄마한테는 세 병이야, 세 병.
사랑이지. 맞아, 맞아.
그래서 세 잔을 딱 먹더니 그냥 기절을 한 거예요. 졸도를 한 거예요. 그 호텔에서는 나이트클럽에서는 우리 집이 한 10분도 안 걸렸어요.
예.
가까웠어요.
근데 애엄마가 기절을 했으니까.